전우용 역사학자. 국민의 삶을 국민이 책임져야지, 왜 정부가 책임집니까? 최재형. 국민 각자의 생명과 재산, 인권을 지키는 게 정부의 책임이라는 건 현대 인류의 보편 상식입니다. 하지만 요즘 판사들이 판결하는 걸 보니 최재형 씨가 판사 출신 중에서는 그나마 인간의 상식에 근접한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우용 역사학자. 김상수 작가. 최재형은 증조부 조부가 독립운동을 했다고 거짓말을 했다. 문재인 정부 감사원장으로 4년 가까이 감사원 직무를 유기하고 반헌정체제 정치를 일삼았다. 낮은 지지율과 미미한 후원금 때문에 중도 사퇴설이 나돈단다. 사퇴를 하든 말든 월권과 권한 남용은 반드시 단죄해야 한다. 마음껏 대한민국을 대상으로 몹쓸 짓을 했다. 아가리를 마구 놀렸다. 용서할 수 없다. 이 세상이 마음껏 엉터리 판사짓을 하고는 무사할 수 없다는 교훈을 남겨야 한다. 김상수 작가.